2등!
한 1시간 뒤에 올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뭐 4, 50분에 온다며.
아, 얘가 오늘 일찍 끝날 줄 알고 3시에 퇴근할 줄 알고 선물을 놓고 온 거야.
응. 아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선물 가지고 온대. 그럼 정민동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리겠어? 지금 금요일인데. 원래 이거 있었거든?
응.
근데 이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달라고 하니까?
어. 아, 서영이 왔다. 어, 서영아. 어, 어.
근데 반숙이에요?
이거요? 한번 터뜨려 볼게요.
네. 네. 어떡해.
와.
미쳤다. 맛있게 먹자. 빨리 오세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잘했어요? 맞아. 왜냐면은 시간이 내가 편집을 아무리 긴 거를 해도 막 너무 짧게 되더라고. 짠할까요? 짠.
뭘 미안해.
뭐가 미안해. 고생했다, 야. 진짜 쉽지가 않네, 진짜. 고생했어, 얘들아. 짠.
됐어?
어디야? 빨리 말해.
아니, 저기 서영이 차 해가지고 가자.
너 어디서 했어? 나 거기 앞에 있었어. 한남대 쪽에.
아, 뜨거, 뜨거.
아, 조심해.
찍어.
다 왔어.
네.
네.
종이 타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얼른 가. 야, 너 맛있겠다.
아니, 뭐야, 알았어? 아니, 저기 그림이 개미 그림이, 개미가 너무.
뭐 하는 거야? 알았어?
감사합니다. 아니, 소처럼 개미 잘 그려. 너무 귀여워.
개미야 생일 축하했어.
감사합니다. 2, 1.
여러분, 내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다 마스크 쓰고 있어요.
그래도요. 그래도요.
저 모자이크 할 줄 몰라요.
네?
<laughs>
꼭 찍어야 되나, 그러면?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있어요.
너 병아리.
난 토끼.
왜 갑자기? 얘 토끼, 너는? 그래, 나 병아리 할게. 얘 병아리.
그냥 곰에 그럼.
그래.
자, 할게요. 저 토끼, 얘는 할게요.
스키. 뭐야?
이렇게 됐어요. 그냥 한 번에 볼게요.
네. 네. 자, 얘, 이 첫 번째가 뭐야, 이게?
이 은지. 첫 번째 곰.
곰. 자, 너 곰.
내 거예요.
나 2번.
네.
나 2지. 너 2.
자, 3.
3. 그 다음에 은지.
카드.
진짜.
바로 뜯는 거였나?
어, 바로
아니야, 바로 뜯는다고요?
우와, 이걸 어떻게 했어?
이거 내가 name tag으로 뽑은 거야, 얘들아.
네임티도 샀어?
어, 있어.
바로 포즈 말고 한 번에 뜯자.
아, 그래?
아, 그래.
한 번에 뜯자.
이따가 자기 받은 거 한 번 해. 그거만 있어요.
김밥 같아, 김밥.
아니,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안 똑같아요. 다. 고르세요.
신기하다.
1, 2, 3.
어.
자, 뭐 할 거야?
됐다.
동물 고르세요. 말이 누구였어?
여기 은지.
아, 그래?
난 토끼.
자.
이거 진짜 고구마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진짜 고구마 아니야? 됐어요?
어.
내가 지금 나 하고 있어요.
너 1번.
나 1번.
어.
이거 가져갈게요.
1번. 어.
아, 잘 됐네.
그게 뭐야? 잘 됐어요? 됐네 또.
재밌다.
재밌다.
아, 내 거 하나 뜨는 거야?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지금 수키가 준 선물이야?
아니, 근데 이거랑 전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것처럼.
이게 뭐야? 뭐야, 그게?
뭐예요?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아니, 요즘에 핫하잖아.
발사? 발사.
발사.
그게 뭐야?
너가 가져갔을 텐데, 그치?
그래, 나 얘 생각하고, 얘
강아지지?
이게
생각하고
아, 그니까.
뭔데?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샀는데. 발사하는 거,
하트 발사 이런 거 있잖아. 막 사람들이 막 이런 데
아.
네.
하고.
이거 6이에요, 6이. 비싼 거야.
근데
아니야, 이거 유명이 <laughs> 했었어요.
갖고, 이게 뭐야?
이게 원래는, 근데
<laughs>
이거 원래 누구 거야?
나는
이게.
이게 원래 누구 거야?
원래는, 근데 나 두 명 생각했어. 서영이 아니면 수키라고. 근데 수키가 더 좋겠다라고 생각했지.
아, 진짜? 아, 그래?
하지만 유서영도 괜찮아.
이게 사이즈가?
사이즈가 그런 거 없어.
뭔데?
<laughs> 사이즈 그런 거 없어.
왜?
야, 이거 어떻게 갖고 다녀?
이거는, 야, 귀여워. 왠 줄 알아?
야, 이게 어떻게 갖고 다니냐고!
왠 줄 알아? 이거는 디즈니. 그리고, 야, 아내가 더 귀여워.
아니, 우리도.
아내 봐봐.
아유, 나 다행이다, 야.
야, 아내 봐봐.
아, 나 안 걸려서 다행이다.
야, 아내 미니마우스가 이렇게 있어.
뭔데? 아니, 그거 아니야? 뒤집어서 할 수 있는 리버스
아니야. 리오시브 아니야.
야, 리버시블이긴.
아, 그래?
리오시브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해도
아니.
야, 핑크 왜 안 입어?
되겠다.
야, 당근에 팔아도 돼?
<laughs> 야, 나 자라 원피스만 입고 다니라고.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이거 뭐, 아, 이거
뭐야?
아, 이솝이구나.
이습이다. 아. 그래서 핸드크림?
<laughs> 왜 저 가방 보고서 긴장감이 떨어졌어, 왜?
이제 아는 게 나았다.
<laughs> 얘들아, 왜 긴장감이 떨어졌냐고.
야, 너 해.
나 뜯을 이제 그러면. 아, 나 진짜 웃기네.
이상하네.
<laughs> 야, 영어는 갈았다고.
이건 나의 선물.
아, 그러네. 소영이 겁니다. 우와, 립인가?
맥?
네, 더.
<laughs> 유서영 너무 웃기네.
<laughs> 유서야, 왜 이렇게 실망했냐고. <laughs>
아, 머리가 지끈하네?
와, 립스틱이다.
무슨 색이야?
감사합니다. 버건디?
이게 인기 색상이라고 했어. 그리고 여기 각인을 했는데, 내가?
어디? 자기는 그럼 내일.
이거 끊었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와.
근데 나 이제 두 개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
아, 귀여워. 이거 뭐야?
뭐야?
그걸 한번 열어볼래요?
이게 마음에 드는데요?
야, 뭐야?
아, 귀엽다.
이게 실버 귀걸이에요.
근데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이게 너무 예쁘다.
아, 진짜 귀엽다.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어떡하냐, 서영이.
실망했어요? 내가 제일 신경 쓴 가방이에요, 그게. 내가 자라를 다 뒤졌고 또 키즈까지 갔다고요. 나 키즈 처음 갔다고요, 거기. <laughs>
자, 저 할게요.
아, 진짜 웃기네.
배 아파.
이거 먼저 해볼게.
귀여워.
우와!
뭐야?
빨간색이에요? 뭔데?
뭐야?
뭐야?
아, 핸드크림이에요, 이거는.
잘 됐다. 이건 뭐야?
그 르라보? 핸드크림 샘플 받은 거.
어?
샘플을 르라보 거야?
샘플.
나 르라보 궁금했어.
너무 좋아.
뭐야? 가위!
우와, 나 써보고 싶었는데.
야, 이거 좋아. 나 이거 하나 다 썼어.
이거 그거야? 아, 진짜 나 써보고 싶었는데.
나도 써보고 싶었는데.
아, 너무 좋아.
이거 되게 좋아.
내가 써보고 싶어서 샀어. 어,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야, 거기도 곰돌이 있어?
아니, 벨벳이 있어.
아, 뭐야, 빨리 열어봐.
벨벳? 우와!
야, 뭐야?
뭐야?
아, 그립톡인가 봐.
뭐야? 뭐야?
귀여워. 아, 나 이거 갖고 싶어.
빨리 내려놔.
뭐야?
<laughs> 내려놔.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팔아, 이런 걸?
이거 그립톡이야. 어때? 귀여워?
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야, 나 곰돌인데 여기 딱 귀엽지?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안 돼, 유서연, 넌 그 가방이야.
내 잘.
<laughs>
이거 내려놔, 내려놔.
야, 이거 똑같은 거 3개 샀어야지. 너 뭐 하는
안 돼.
야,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거야?
뭐야, 이거?
열어봐.
기준이잖아.
이렇게? 아. 아우.
아, 뭐야? 봐봐. 뭐야?
와.
야, 예쁘다.
이것도 실버 귀걸이인데 예쁘지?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근데 왜 케이스 어떻게 이래?
야, 근데 케이스가 왜 이렇게 예뻐?
야, 근데 케이스가 진짜 예쁘다.
케이스도 내가 골랐지.
케이스가 너무 예뻐.
얘들아, 말을 안 해야 되는 건 아니야. <laughs>
네.
나 이거 좋아. 나 이거 향 되게 좋더라고.
맞아,
아, 너무 좋아.
보면은 이거 뭐야? 다 다른 거야?
뭐야?
아니, 이것도 나 둘이 선물 바뀐 것 같긴 한데.
갖고 와.
예쁘다.
봐봐.
아. 야, 서영아, 너 되게
세 가지나 했어요.
와.
딱 내 거네요.
진짜.
올해도 고생 많았고 내년에도 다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행복하자.
아, 올해도 다 고생했고 내년에도 <laughs> 원하는 바 다 이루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네, 똑같이.
행복하자.
그래, 친구들아.
아, 빨리 해!
빨리 해!
건강하고 행복하자.
어, 올 한 해 나는 너네들이 많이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내년에도 아무도 아프지 말고 잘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어. 행복하자. 나도.
와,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하니까 이거를 남기고 싶은 거지.